제가 비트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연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연일 이야기한다는 이야기는요, 그만큼 뉴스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이야기고 그 속에는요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도 한번 보세요. 지금 비트코인 가격 보세요. 와, 이월 이십구일이에요. 현재 기준으로 보면 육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물론 장중에는 육만 이천 달러까지도 넘어섰어요. 지금 육만 사백팔 점 이공으로 제가 예, 예, 보고 있거든요. 야, 뭐 이렇게까지 오를 수 있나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비트코인 지금 여러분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에요. 올라가는 속도가 장난 아니게 빨라지고 있고요. 시장의 분위기도 지금 엄청납니다. 현재는요 육만 천백삼 점, 예, 육만 천백삼 점 사 달러까지 올라갔네요. 그러면 여러분, 예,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에 만 육천육백십팔 점 영영 달러였거든요. 마치 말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일 년하고도 이 개월 사이죠. 일 년 이 개월 사이에 좀 개월수가 틀렸습니다. 이백육십삼 점 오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엄청납니다. 사만 삼천칠백구십 점 이 달러나 늘었어요. 올랐습니다. 폭등했죠. 야, 이렇게 폭등하는 걸 보면 여러분들도 무섭지 않으세요? 지금 이 정도면요, 육만 달러니까 이제 비트코인 한 개당 뭐 십만 달러 간다는 이야기도 나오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십만 달러가 넘으면 어마어마한 돈이잖아요. 일억 삼천이 넘는 돈이잖아요. 그렇게 갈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점점 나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이게 현물 이티에프가 일월 십일일부터 거래가 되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삼만 구천 달러까지 떨어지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파죽지세입니다. 파죽지세. 시장이라는 게 이렇습니다. 제가 예, 작년 말에 특히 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비트코인 많이 떨어졌으니까 시장을 보시는 분들은 한번 보시라고 예, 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진짜 많은 사람들이 예, 저에게 그냥 욕을 막 올리더라고요. 네가 책임질 거냐면서 말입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 시장이라는 건 그렇습니다. 제가 책임 당연히 못 지죠. 여러분들의 투자, 투자는요, 여러분 책임하에 해야 됩니다. 투자라는 게 제가 책임을 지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리면 그 정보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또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반드시 검증해보고 여러분들의 투자 원칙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분명한 것은요, 저는 진짜만 말합니다. 저는 가짜 말할 생각 없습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제가 말하고 나서 비트코인을 사신 분들, 엉덩이 무겁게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왜 제가 그때 말씀을 그렇게 많이 마, 말씀을 드렸느냐. 작년 말부터 시작해서 예, 지금 올해까지 계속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비트코인 자체가 수요가 많아졌어요. 수요가. 예, 일월 십일일에 현물 이티에프 만들어졌잖아요. 이때 열한 개가 거래가 시작이 됐거든요. 이티에프라는 것은 예, 주가 연계 예, 증권을 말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예, 주식시장에서 거래가 된다는 뜻이에요. 주식시장은 이게 제도권이잖아요. 제도권에서 거래가 된다는 뜻은 사람들이 돈을 쉽게 쉽게 집어넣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돈을 쉽게 쉽게 집어넣어서 비트코인 사줘, 비트코인 사줘, 비트코인 사줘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익 실현한 사람들이 팔고 나서 떨어졌을 때 그 이후에 또다시 올라가겠구나 그 생각도 했고요. 엉덩이 무겁게 가지고 있으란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요. 결국은 이티에프가 되고 나서부터는 계속 많이 올라가고 있다는 뜻이고요. 저는 이것이 말입니다. 결국 시장에도 많이 영향을 미쳤다 생각을 합니다. 예, 수요가 많으니까 가격은 올라가잖아요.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수요가 많으면 가격이 올라가요. 그런데 문제는 공급마저 적어졌어요. 공급마저. 무슨 이야기냐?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 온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오월이 반감기입니다. 이제 반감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채굴해서 시장에 내보낼 수 있는 비트코인 양이 절반으로 줄어들었다는 뜻입니다. 예, 지금까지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반감기가 왔는데 그때마다 주-, 예, 비트코인 가격은 계속 올라갔거든요. 계속 올라갔거든요. 몇 배씩 올라갔습니다. 아마 이번에도 그렇게 올라가지 않겠느냐 그런 이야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그만큼 시장의 변동성 굉장히 크고요. 우리 시장에서는 보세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일 현재예요. 현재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천정을 뚫어버렸습니다. 팔천팔백사십이만 원이 됐어요. 팔천팔백사십이만 원. 참 대단하죠. 이천이십일 년에 천팔십구만 원이 지금 이천이십팔 년, 예, 이게 뭐 별로 몇 년 안 돼서잖아요. 몇 년 안 돼서 팔천팔백사십이만 원이 됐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분명한 것은요, 시장에서 올라갈 수 있는 요소는 많습니다. 올라갈 수 있는 요소는 많아요. 아마 올라가겠죠. 예, 그렇지만 이익 실현하는 사람들도 많이 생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출렁출렁 하긴 할 거예요. 출렁출렁 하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이티에프를 통한 수요가 늘어나고요. 또 반감기가 시작이 되니까 공급은 줄어들어요. 그러면 가격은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기본적인 예, 경제 모델이 저는 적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여러분 무리하게 투자하는 건 저는 반대예요. 왜냐하면 예, 가상자산 자체가 무리하게 투자해서 시장을 볼 게 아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무조건 가지고 있거든요. 게다가 가상자산에 올인하는 거 저는 그것도 마땅치 않게 생각을 합니다. 늘 투자를 할 때는 예, 적당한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너무 무리하게 투자하다 보면 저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가장 중요한 게 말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시장에 내 돈을 투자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시장을 굉장히 지독하게 봐야 돼요. 예. 내가 그 시장을 읽을 수 있어야 돼요. 남이 하니까 따라간다? 절대 하지 마시고요. 남이 하니까 따라간다 보다는 나의 투자 원칙을 가지고 시장에 접근하는 것, 저는 그것만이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지 않고 말입니다. 시장에 예, 어설프게 들어가는 것은 저는 무조건 반대입니다. 그것은 시장에 더 충격만 줄 뿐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비트코인을 보면서도 늘 그렇게 느끼는데 항상 말입니다. 조심하시고 조심하시는 거 잊지 말았으면 좋겠다. 그 말씀 강조해서 드립니다.